오늘의 날씨 이십오 년 팔월 이십일일 목요일. 오늘은 전국이 대체로 흐리겠습니다. 낮 최고 기온은 삼십오 도, 아침과 저녁 최저 기온은 이십사 도 안팎으로 무덥고 습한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. 일부 지역에는 국지적으로 소나기가 내릴 가능성도 있으니 외출 시 우산을 챙기시는 것이 좋겠습니다. 기상청은 폭염주의보를 발표한 지역도 있으니 체온 관리에도 각별히 신경 쓰시기 바랍니다. 대기질은 전국적으로 미세먼지 농도가 좋음 수준으로 예상됩니다. 현재 전국 평균 지수는 약 사십팔로 양호한 수준입니다. 큰 불편은 없겠지만 호흡기 질환이 있으신 분들은 장시간의 격렬한 야외 활동은 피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. 정리하자면 오늘은 무덥고 습한 날씨 속에서도 대체로 깨끗한 공기질이 이어지겠습니다. 수분을 충분히 섭취하시고 낮 시간대에는 가능한 한 야외 활동을 줄이시길 권장드립니다. 지금까지 오늘의 전국 날씨와 미세먼지 정보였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.